안녕하세요. 전국적으로 6월 23일부터 새로운 스마트 장기요양 앱으로 교체된다고 합니다. 시행에 앞서 6월 2일부터 새로운 사전 앱을 설치하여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다고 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. 새로운 앱은 로그인이 없어도 미리 경험해 보실 수 있으며 업무 적용은 23일부터 로그인 후에 가능합니다. 핸드폰의 플레이스토어에서 새로운 스마트 장기요양 앱을 설치해 주세요. 새로운 앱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앱 모양보다 조금 작고 밑에 노인 장기요양 보험이라 쓰여져 있는 모양입니다. 설치 후 열기를 눌러주세요. 앱 설치 후 보이는 화면입니다. 로그인은 23일부터 가능하며 로그인 없어도 화살표에 있는 모의 화면을 통해 들어가셔서 기능들을 여러 번 숙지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좀 더 쉽고 알기 쉬운 교육 동영상 시청 방법은 화살표 쪽을 클릭해주세요. 동영상 보기에서 첫 번째 급여 제공 기록지로 들어가셔서 각 서비스 항목을 여러 번 숙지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늘 고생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알기 쉬우시라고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